자자 얘들아 얘들아, 출산율 영 점 오를 향해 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그 원인이랍시고 여러가지 얘기를 꺼내놓고 개선하자라고 말하잖아. 실질 임금이 낮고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한 경쟁이 너무 혹독하고 뭐 이런 표면적인 이유들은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보는 약간 뜬구름을 잡는 거시적인 관점일 뿐이고, 남녀한테 각자 왜 결혼을 안 하냐, 왜 출산을 하지 않냐 라고 물어보면 남자는 뭐다? 내가 경제력이 없어서. 여자는 뭐다? 네가 네가 경제력이 없어서. 네가 경제력이 없는데 어떻게 결혼하고 애를 낳냐고요? 이게 바로 대한민국인 거거든. 돈 없는 한남이라 죄송합니다. 조카 그래 그래 어. 최근 방송에서 나온 아주 기가 막힌 설문조사를 보면 남자는 자식한테 나보다 나은 삶을 물려줄 수 있으면 출산을 하고 싶다. 내가 나 스스로가 경제적으로 준비가 된다면, 내가 안정적인 일을 한다면 출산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태어날 생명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내가 잘 되지 않으면 출산을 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는데, 여자는 파트너의 너의 적극적인 양육 참여, 네가 공평하게 가사분담을 해준다면, 네가 회사에서 육아휴직을 써서 육아를 해준다면 출산을 하겠다. 다 네가 문제야. 해줘, 떠먹여줘, 더 줘. 에라이 고맙게 할란다. 그래 그래. 방송에서 예능 같은 거 보면 여자들이 패널로 떼거지로 나와서 육아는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라고요. 독박 육아가 무서워서 애 못 낳겠다고요? 목에 핏대 세우면서 남자를 애만 싸질러 놓은 이 무책임한 인간으로 매도하는 거를 심심치 않게 보거든. 그러면서 살고 있는 으리으리한 집은 보통 남자가 칠십 퍼센트 이상 해온 집이라는 거지. 출산, 육아는 왜 여자의 몫인가? 우리가 애 낳으려고 태어났냐? 남녀는 평등해야 한다. 이러지만 결혼할 때쯤 남자가 이억 가져오니 자기야 나 삼천만 원 적금 든 거 있어. 그거 보탤게. 뭐? 오천 정도 보태줬으면 좋겠다고? 나 기분 다운됐어. 시전하는데 이런 경제적 불평등이야말로 언니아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가부장적인 마인드가 아닌가? 결혼 상대를 고를 때, 응? 결혼 상대를 고를 때 남자의 사회적 지위와 재력을 무엇보다도 중요시하는 게 여잔데, 그 사회적 지위와 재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항문에 치질이 걸릴 정도로 잔업을 하고 업무 스트레스를 안아가면서 늦게까지 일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건데, 그걸 가지고 항상 나만 집에 남아서 독박 육아한다? 왜 이렇게 가부장적이냐? 내 인생을 잃어버린 것 같다. 아니 돈 잘 벌어오길 바란다며 논팽이처럼 하루에 두세 시간 일하고 육아 전념 십 가능한 직업이 세상 천지에 어딨노? 이게 그냥 커뮤니티에서나 있을 법한 얘기를 하는 거 같니? 내 주위에도 꽤 많아. 어떤 친구는 부모 노후 자금 절반까지 받아다가 사억짜리 아파트 들어오고, 어떤 친구는 전세지만 삼억짜리 아파트 들어간다고 남자가 다 내고, 와이프는 돈을 얼마 보탰냐고 물어보면 와이프가 제대로 말도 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. 그냥 결혼 전부터 이천, 삼천 뭐 적금 든 게 있는데 근데 그거 지금 깨면 안 되는데 왜 갑자기? 이런다는데? <laughs> 적금 대신 대가리를 깨부까. 농담입니다. 어, 그래 그래.
내 나이 또래 삼십 대 초중반 꽤 젊은 세대 친구들이지만 어차피 결혼하고 같이 가정 꾸릴 건데 뭐 이런 마인드로 상대 여자가 크게 돈 낼 기미가 안 보이니 아 그냥 됐다 이러고 그냥 집 해가더라고. 입주할 때 그때만 오빠 고마워 이러다가 이제 애 낳고 하니 잘 먹고 잘 싸고 삶이 편하다 보니 나 애 때문에 힘들다고, 오빠가 샤워시키라고 애는 나만 보냐고 그 특유의 표정 나오면서 감사함은 온데간데 없고 불평등만 주장창 부르짖는다 하더라고. 왜 유부남들이 집에 바로 안 들어가고 주차장에서 폰 삼십 분만 지다가 집에 들어가는지 알겠니? 아무튼 명절 때 시댁부터 먼저 갈 바에 따로 가던지 안 가던지 할 거다. 독박 육아 할 바엔 애 안 낳을 거다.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가부장적인 마인드를 들이미나? 라고 하지만 돈에 관련해서는 그 누구보다 가부장을 사랑하는 게 우리 한국 여자분들이 아닌가. 자, 자 그럼 막잔하고 돈 못 벌면은 못 낳다고 욕해. 돈 잘 벌면은 가정 방치한다고 욕해. 그냥 일본어 베트남어 감비하고 공부해서 장모님 나라 가는 길에 개새끼들. 그래 그래. 오빠 집에서 가사일하고 애 보는 게 월급을 얼마인 줄 알아? 사백만 원이야. 사백만 원. 나 사백만 원짜리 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.